러시아 극동 해안 지역에서 규모 팔 점 팔 지진이 발생하면서 일본부터 하와이, 알래스카, 캘리포니아 등 태평양 연안에 있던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. 지진 발생 후 별다른 인명피해가 보고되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지진 해일 경보가 해제되지 않은 지역이 많아 경계를 늦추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번 지진은 천구백 년 지진 관측 이후 여섯 번째로 큰 지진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캄차카 당국자는 일부 지역에 삼에서 사 미터 높이의 쓰나미가 관측됐으며 최고 높이는 오 미터에 달했다고 러시아 관영 통신에 밝혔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팔월 일일을 관세 협상의 데드라인이라고 못 박았습니다. 앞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협상 시한을 연장할 수도 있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이를 일축한 것입니다. 그러면서 현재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는 인도에 대해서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에 더해 추가 페널티까지 물리겠다고 했습니다. 한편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스콧 베센트 미 재무부 장관의 통상 합의가 내일 열리며 미국과의 무역 합의 성사 여부를 가늠하는 최후의 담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국무부 영사국은 오는 구월 이일부터 비이민 비자 신청자의 인터뷰 면제 정책을 대폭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지금까지는 십사 세 미만, 칠십구 세 이상 신청자는 인터뷰가 면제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새로운 지침은 전 연령대 신청자의 대면 인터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어린 자녀를 둔 가정과 고령자들의 비자 신청 절차가 복잡해질 전망입니다. 학생이나 취업 비자 신청자도 대부분 인터뷰가 요구될 것으로 보여 인터뷰 대기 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신청자들은 비자 계획을 더욱 조기에 세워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. 한국 정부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이십팔 일부터 오는 팔월 십일일까지 이 주간의 해외 여행객 대상 휴대 농축산물 검역 강화에 돌입했습니다. 자칫하다 과태료가 부과되거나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. 농림축산검역본부에 따르면 망고, 망고스틴 등 열대 과일이나 육포, 소세지 등 축산물이 주요 적발 품목입니다. 입국 시 휴대 반입이 금지되는 대표적인 품목은 우선 햄이나 베이컨을 비롯해 훈제육, 통조림 고기, 돼지고기, 소고기, 닭고기 포함 제품과 만두, 고기빵 등 고기 함유 즉석식품 등 고기류와 육 가공품, 치즈, 버터, 분유, 요거트 등 유제품이 있습니다.